일선 학교에서 급식과 돌봄 등을 담당하는 이른바 학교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오늘부터 총파업에 들어갔습니다. 임금과 처우를 개선해달라는 건데요. 강원도 학교 열 곳 가운데 여섯 곳이 급식 대신 빵을 지원하는 등 일부 차질을 빚었습니다. 김문영 기자의 보도입니다.
춘천의 한 초등학교 급식실입니다. 평소라면 학생 등 칠백 명의 점심 준비로 바쁠 시간입니다. 하지만 조리실 불은 꺼졌고 요리 기구도 전부 멈췄습니다. 조리사 등 일곱 명이 파업에 나섰기 때문입니다.
일, 이 학년은 열한 시에 배식을 하기로 했고요. 어, 삼, 사, 오, 육 학년은 열두 시에 배식을 해서 아이들이 교실에서 대체식과.
교실에서는 학생들이 미리 싸온 도시락을 꺼내 점심을 해결합니다.
이걸로는 부족할 수 있으니까 도시락을 싸 오라는 게 아닐까요? 붕어빵이랑 치킨너겟 싸달라고 하고.
이날 파업에 참여한 강원도 내 비정규직 노동자는 천칠백여 명. 학교 사백여 곳에서 급식 대신 빵과 우유 등 대체식을 제공했습니다. 전체 학교의 육십 퍼센트가 넘습니다. 또 유치원과 초등학교 십여 곳에서는 돌봄과 늘봄 운영에 차질을 빚었습니다. 일선 학교에서는 수업 시간을 단축해 운영하는 등 교과 운영에도 영향을 받았습니다. 내일도 비슷한 규모로 파업이 이어집니다. 노동조합은 저임금 고강도 노동이 심각하다며 임금 인상과 처우 개선을 요구합니다. 교육당국이 이를 수용하지 않으면 다음 달 파업을 이어간다는 입장입니다.
일 년 열두 달 중에 아홉 달 반밖에 임금이 나오지가 않고요. 어, 그래서 방학, 방학이 되는 두 달 반 동안은 생계 위기를 느끼고 있습니다.
강원도교육청은 파업에 대한 대비를 강화하고 전국 시도교육청과 함께 교섭 타결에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김문영입니다.